와우, 이건 코카콜라야. 여러분들 코카콜라를 좋아하는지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우리 주인공들은 콜라를 좋아해요. 어서 먹어보자. 쿠엔틴부터 시작해. 난 뚜껑이 전혀 열리지 않아. 이 병은 뭔가 분명히 문제가 있어. 열려라. 전혀 열리지가 않네. 어서 열려. 이제 어떻게 하지? 오, 이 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우와, 콜라가 전부 내 얼굴로 쏟아져 나왔어. 그래, 내 모습이 우스워 보여. 하지만 병이 열렸어. 나에겐 진짜 콜라가 주어졌다고. 아주 맛있네. 소피는 초콜릿인가? 안 돼, 못 줘. 이건 나만 먹을 거라고. 이건 진짜 초콜릿이야. 대단하다. 정말 정말 맛있네. 마음에 들어. 우와, 안에 에미네 초코볼이 들어있어. 좋았어. 지금 병을 깨뜨려서 안에 있는 걸 꺼내야지. 와우. 우와, 정말 멋진데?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내가 소피의 사탕을 몇 개 먹어봐야지. 아무도 모를 거야. 양이 많으니까. 쿠엔틴, 이건 내 거야. 이리 내놔. 내가 네 입을 붙여줄게. 내 사탕을 먹지 못하도록. 우와, 네 스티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것도 초콜릿이야. <laughs> 멋진데? 쿠엔틴은 스티커도 먹을 준비가 됐나 봐. 소피, 넌 초콜릿과 사탕이 아주 많구나. 조금 나눠줄래? 그래, 나도 내 병이 있어. 부럽지 않다고. 지금 이걸 먹어봐야지. 이것도 초콜릿일지 몰라. 에이, 왜 뚜껑이 씹히지 않는 거야? 너무 단단한 초콜릿이야. 그래서 곡괭이를 이용해서 깨트려야겠어. 이걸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돌을 깼지. 이건 그냥 병인가? 우와, 잘 된다. 이건 뭐야? 이건 코카콜라 젤리잖아. 소피, 어서 이걸 먹자. 정말 맛있을 거야. 안 돼. 이건 내 코카콜라 젤리야. 지금 먹어볼게. 우와, 정말 맛있네. 좋아. 너희들도 먹어도 좋아. 친구들에겐 아깝지 않지. 고마워. 넌 역시 우리의 진정한 친구야. 정말 맛있다. 우와, 이건 생선이네. 누군가는 운이 좋고 누군가는 아니야. 소피는 분명히 젤리야. 맞아, 이건 정말 멋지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난 초콜릿이야. 나도 이걸 먹어보고 싶어. 너무 좋아. 맛있는데? 그렇담 난 진짜 생선인 거야? 냄새가 너무 나. 생선은 싫은데. 쿠엔틴, 초콜릿 생선부터 시작해. 좋아. 지금 먹어볼게. 꼬리부터 시작해야지. 우와, 정말 맛있다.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생선이 조금 헤엄을 쳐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어항과 우유를 준비했어. 초콜릿 물고기를 위해서 우유를 어항에 조금 붓고 여기에 물고기를 넣는 거야. 가득 채워줘야겠지. 그래야 헤엄치기 편할 테니까. 이야, 헤엄쳐 물고기야. 헤엄치라고. 너희들 이것 좀 봐. 초코 우유가 만들어졌어. 이제 난 그냥 초콜릿 생선이 아니라 초코 우유가 있지. 이건 정말 먹어봐야겠지?
역시 맛있군. 소피 시작해. 이제 내가 먹어봐도 되겠어. 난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 젤리 생선이야. 내 생선을 쿠엔틴이 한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돼. 하지만 나에게 다른 생각이 있어. 내 젤리 생선을 녹일 수가 있지. 그럼 내가 마실 수 있는 액체처럼 될 거야. 끝내주는 생각이지? 생선이 액체가 됐어. 이제 이걸 지렁이 모양의 틀 안에 부어주는 거야. 이제 나에게 지렁이 젤리가 아주 아주 많이 생길 거야. 이걸로 젤리 물고기를 아주 많이 잡을 수가 있다고. 아주 멋진 생각이지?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거 작은 물고기야. 잡혀라. 우와, 됐어. 아주 좋았어. 첫 번째 물고기야. 나에게 아직 지렁이 젤리가 많이 있지. 물고기를 더 많이 잡을 거야. 와우, 물고기 잡는 것이 이렇게 쉬운지 생각도 못했네. 넌 정말 낚시 전문가 같구나. 이제 내가 생선을 먹을 차례야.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역시 맛있어. 마일리, 네 생선을 먹어도 좋아. 정말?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드디어 시간이 왔군. 이런 냄새가 너무나 정말 끔찍해. 좋아, 힘을 내서 먹어볼게. 오, 왜 이렇게 이상하게 움직이지? 안 돼. 아직 살아있는 거야? 됐어. 그만. 내가 널 놓아줄게. 생선이 내가 먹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 안 돼. 내 초코우유. 이 안에 물고기가 빠졌어. 고마워, 마일리. 정말 역겹게 됐네. 이제 초코우유에서 온통 생선 냄새가 나. 이건 우유와 전혀 어울리지 않아. 후, 끔찍해. 형편없이 됐어. 이게 뭐람. 쿠엔틴, 너의 우는 소리 때문에 내 생선을 즐길 수가 없어. 내 젤리 생선 하나 받고 진정해. <laughs> 하하하, 나 정말 웃긴다. 웃기다고? 맛있는데? 우와, 소스와 감자튀김이야. 아주 좋겠다. 이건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난 진짜 감자튀김이야. 넌 뭐야? 마일리, 나를 놀라게 하지 않으면 안 돼? 너 제정신이야? 난 뱀파이어가 너무 무서워. 난 소스를 곁들여서 감자튀김을 먹어볼 거야. 나에게 멋진 생각이 있어. 감자튀김을 모두 해피밀 상자에 넣고 그 다음에는 소스를 모두 부어주는 거야. 끝내주게 맛있게 될걸? 이제 이걸 잘 섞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잘 섞어서 먹어볼 시간이 된 거야. 우와, 감자튀김에 소스가 모두 발라졌어. 정말 멋진데? 이제 모든 맛을 먹고 평가할 수 있겠어. 와, 정말 맛있다. 마늘맛 소스, 케첩, 그리고 바비큐 맛이야. 쿠엔틴, 네 감자튀김을 먹어볼래? 나를 보지 말고. 그래, 좋아. 먼저 초콜릿 소스를 먹어봐야겠어. 아주 맛있어 보여. 와우, 난 초콜릿이 너무 좋아.
그렇지, 달콤하네. 너희들도 초콜릿을 좋아하니? 그래, 누구나 초콜릿을 좋아하지. 뭘 모르겠어. 쿠엔틴에게 초콜릿 시럽이 주어졌으면 이제 그를 멈추게 할 수는 없어. 내 젤리 감자튀김을 먹어봐야겠다. 이런 건 이전에는 먹어본 적이 없어. 우와, 이게 모두 붙었네. 하지만 맛은 변하지 않았어. 에이, 이게 전혀 씹히지가 않아. 자, 어서 한 조각이라도. 이상하네. 뭐가 필요한지 알겠어. 소스를 먹어보자. 여러 가지 맛의 소스가 나에게 있어. 모든 소스를 어서 먹어봐야겠어. 아, 정말 맛있네. 이 젤은 사과 맛이야. 정말 맛있었어. 이제는 동시에 두 가지 맛의 소스를 먹어봐야지. 우와, 끝내준다. 젤을 더 먹고 싶어. 에이, 더 이상 없네. 내가 너무 빨리 먹었어. 하하하, 너 정말 웃긴다, 소피. 나에겐 아직 초콜릿 시럽이 가득 있어. 오, 이런, 내 시럽도 이제 다 끝났어. 하하, 네가 날 부수었지? 좋아. 젤리 감자튀김을 이제 먹어봐야겠다. 이건 왜 이렇게 딱딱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이걸 녹일 방법이 있다고. 그래, 쿠엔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건 분명히 맛있을 거니까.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쿠엔틴, 네 초콜릿 감자튀김 하나를 빌릴 수 있을까? 고마워. 자, 과일맛 젤을 찍은 초콜릿 감자튀김을 먹고 평가해줘. 우와, 이것이 맛있으면 나도 좋겠어. 우와, 이거 끝내주게 맛있는데? 좋았어. 자, 우리 같이 이걸 먹자. 고마워. 좋은 생각이야. 초콜릿 감자튀김을 먹어본 적이 없어. 게다가 젤리 소스와 함께? 정말 끝내주는데? 이제는 이런 것만 먹을 거야. 와, 면이 주어졌네. 좋았어. 그래, 내 면이 어떤 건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초콜릿 냄새가 나. 좋았어. 지금 먹어봐야지. 이건 정말 맛있네. 어서 전부 다 먹고 싶어. 끝내준다. 얘들아, 내가 방금 먹는 면이 가장 맛있는 면이야. 마일리, 네 입 주변에 초콜릿이 다 묻었어. 알겠어. 맛있으면 됐지 뭐. 소피, 이제 네가 먹어볼 차례야. 난 이 젓가락을 이용할 줄 전혀 몰라. 이건 너무 어려워. 이걸 어떻게 음식을 먹는 거야? 드디어 집었네. 어? 떨어졌어. 됐어. 난 내 방법으로 생각해내야겠어. 분명히 잘 될 거야. 모든 면을 젓가락에 감아서 먹는 거지. 이렇게. 우와, 정말 맛있네. 끝내준다. 우와, 소피가 이렇게 돼지처럼 먹는 건 처음 봐. 쿠엔틴, 이건 너무 맛있어. 이걸 어서 다 먹고 싶어. 이젠 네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좋았어. 난 분명히 젤리면이야. 이것도 끝내주게 맛있어. 난 소피보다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는 것을 더 잘하고 있어. 그래서 나는 이 면을 누구보다 더 빨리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너무 좋아.
와, 이건 정말 화려하다. 정말 맛있겠어. 그래, 이건 화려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달콤하지. 난 아주 마음에 들어. 내가 조금 먹어도 쿠엔틴이 반대하지 않을 거야? 와, 맛있네. 소피, 너 뭐 하는 거야? 우리 됐어. 조금만 더 가면 너희가 뽀뽀를 하겠어. 오, 피자네? 어떤 재료들이 올려져 있는지 궁금한데 어서 확인해보자. 초콜릿 냄새가 난다. 그냥 대단해. 넌 뭐야? 난 껌으로 만든 피자야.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것이 초콜릿보다 훨씬 더 맛있을 거야. 냄새도 아주 맛있게 난다. 정말 달콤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 난 껌을 좋아해. 세상에 껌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이 맛이 정신을 빼앗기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제시, 넌 좋은 음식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 이런 피자는 다 먹을 수 있어. 난 이걸 끝없이 씹을 준비가 되었다고. 최고야. 모든 껌들 중에 가장 맛있는 껌이 지금 내가 먹는 거야. 오, 풍선 부는 걸 잊고 있었네. 이것 봐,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대단하다. 이거 정말 재밌다. 내가 음식에 대해 잘한다고 말했잖아. 피자 조각을 이렇게 말면 입에 아주 잘 집어넣을 수 있지. 잘 알아둬. 자, 나에게 이제 조금만 남았어. <laughs> 마지막 조각을 즐기고 싶은데. 난 항상 이 피자를 기억할 거야. 정말 대단했어. 모니카가 다 먹은 것 같네. 이게 뭐야? 벌써 다 먹은 거야? 좋은 일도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 있어. 이제 내가 먹어볼 차례가 됐어. 초콜릿으로 만든 피자는 분명히 맛있을 거야. 분명히 내 마음에 들 거라고. 맛있다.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내가 한 조각 가져와도 제시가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맛있다. 이 피자가 껌으로 만든 피자보다 확실히 못하지 않아. 내 피자 어디 간 거지? 모니카, 피자를 제자리에 돌려놔. 한 조각만 가져가 보고 싶었어. 내가 남은 껌을 널 줄게. 안 돼. 그런 교환 조건은 맞지 않아. 이 껌은 네가 씹던 껌이잖아. 네가 그렇게 마음이 좁은지 몰랐네. 그만 방해해. 난 아직도 피자를 많이 먹어야 해. 네가 나에게도 나눠주면 우리가 빨리 이걸 먹을 수 있어. 그래, 나에게 다른 계획이 생각났어. 어떻게든 피자를 먹을 거야. 두고 봐, 제시가 이런 깜짝 선물을 생각지 못했을 거야. 무슨 일이야? 왜 내가 위로 올라가고 있지? 잘 날아가, 제시. 나 높은 곳이 무서워. 날 지상으로 돌려보내줘, 제발. 서둘러 피자를 먹어야겠어. 풍선이 아직 터지지 않는 동안. 맛있다. 아주 맛있어. 초콜릿도 풍선껌 못지않게 마음에 들고. 이건 너무 부드럽네. 입안에서 그냥 녹아.
대단하다. 내가 벌써 우주로 왔어. 이제 어떻게 하지? 엄마야, 외계인들이야. 도와주세요. 우주인들이 내 풍선을 터뜨렸어. 떨어진다. 피자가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잘 먹었다. 오, 제시가 돌아오는 것 같네. 네 말이 맞아, 모니카. 나야. 내 피자는 다 어디 간 거야? 이건 다 먹었단 말이야? 물론 아니야. 커다란 초콜릿 쿠키야. 정말 행운이다. 커다란 풍선껌 최고야. 난 오래전부터 턱 운동을 하고 싶었어. 전통대로 내가 먼저 시작하면 아주 공평할 것 같아. 이런, 내가 이렇게 운이 좋다니 믿기지 않네. 이 쿠키 정말 예쁘다. 이걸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하지만 쿠키를 먹고 싶은 마음은 더 커지고 있어. 정말 맛있는데 안에 우유크림이 들어있어. 아주 기분 좋은 깜짝 선물이야. 우리가 이 challenge를 참여하게 돼서 정말 좋아. 그렇지 않았으면 이렇게 맛있는 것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이제 마지막 한 조각만 남아있어. 난 너무 배가 불러. 하지만 아무런 불만은 없어. 넌 이제 괴물처럼 보인다, 모니카. 왜 웃어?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 모든 것을 소화하는 동안 나는 그동안 내 풍선껌을 먹어야지. 알겠어. 넌 내가 뚱뚱하다는 거지? 정말 엉망이네. 울지 마. 어떻게 하면 다시 몸매를 되찾을 수 있는지 알아. 그냥 운동을 해야지. 정말 무거운 바벨이야. 이걸 어떻게 들 수가 있지? 어서 받아, 모니카. 이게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나 무거운 것을 움직이는데 익숙하지 않아. 바벨이 나를 힘들게 해. 정말 그녀는 운동을 할 준비가 안 된 것 같네. 난 누워서 운동을 할 수 있어. 이것 봐. 잘 되는 것 같지? 됐어. 이제 이 바벨은 나에게 너무 가벼워. 이제 내 몸매가 어때? 아주 잘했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좋겠다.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나에게 이런 식은 죽 먹기야. 자, 보이지? 내가 완벽하게 해내는 걸. 정말 맛있는 껌이야. 최고야. 이걸 먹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아. 이것 봐. 난 벌써 절반은 입에 집어넣었다고. 나쁘지 않은 속도지? 자, 끝났어. 남은 것은 달콤한 추억뿐이야. 넌 나머지 절반을 잊고 있었어. 이런, 내가 잠깐 풍선 부는 일에 빠져 있었네. 이제 네 얼굴에 온통 껌이 붙었어. 이걸 다 치웠어. 이걸 모두 버려야 해서 아쉽네. 잠깐, 이건 또 뭐야? 누군가 내 껌을 훔쳐가고 있는 것 같은데. 모니카, 모든 증거가 너를 향하고 있어. 왜 너는 항상 내 음식을 훔쳐가는 거야? 더 이상 훔치지 못하도록 묶어둬 버려야겠어.
내 생각에는 우리 challenge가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난 모든 게 마음에 들어. 넌 어때? 껌을 씹고 싶어? 먹고 싶지 않은 것 같다. 좋아, 그럼 다 나 혼자 먹을게. 이제 정말 맛있다는 내 말을 못 믿겠어. 제 풍선을 불지 않는 게 좋겠어. 이건 네 것이 아니야. 안 돼. 모니카가 풍선 안에 갇혔어. 그녀 말이 맞은 것 같아. 여기서 날 꺼내줘. 난 갇힌 공간에 있는 게 무서워. 그래, 아주 좋아. 내가 바닥에 붙어버린 것 같네. 하지만 이건 최악은 아닌 것 같아. 제시, 넌 어때? 넌 뭐 때문에 우는지 이해가 안 돼. 난 전혀 웃기지 않아. 정말 웃기게 보인다. 와우, 커다란 통에 누텔라야. 난 만족해. 난 뭔지 볼까? 껌이 이렇게 많아. 이게 진짜 선물이지. 이걸 어서 먹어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네. 이것 봐, 모니카. 이 속에 빠질 수도 있겠어. 글쎄, 난 별로 감동적이지 않아. 이건 누텔라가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최고다. 난 이 속에 빠지고 싶어. 정말 유혹적으로 보인다. 이런, 나에게 수저를 주지 않는 것 같네. 이걸로 어떻게 먹지? 괜찮아. 손으로 먹어버리면 되지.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진 않아. 정말 맛있다. 손가락으로 맛있는 것을 핥아 먹는 것도 되게 좋아. 재밌는데? 너무 비위생적이야. 넌 그냥 내가 부러운 거지? 그렇다고 해. 예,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참지 못하고 통에서 바로 조금 먹어보기로 했어. 모니카, 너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제 내 얼굴에 온통 초콜릿이 묻었잖아. 끝이 아니야. 이제 모든 게 다 됐어. 네가 더 이상 내 통에 관심을 갖지 않도록 이거면 충분하길 바래. 나한테 콧수염을 그린 거야? 좋아. 내가 고양이가 됐다고 생각하지 뭐. 자신을 핥기를 좋아하는? 아주 좋은 생각이야. 방해하지 않을게. 숟가락 대신에 뭘 사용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막대를 사용해서 먹는 것도 편리할 것 같아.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어디 가는 거야? 냉동고가 필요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어. 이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내 계획대로 잘 되었기를 바라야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기다려야겠어. 시간이 흐르고 있어. 우와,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 더 좋은데? 그렇다면 이제 내 아이스크림을 빼내도 좋겠어. 아주 잘 얼었어. 그래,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지. 어떻게 되었는지 어서 보여줘. 너에게는 인내가 필요해. 이것 봐, 나오고 있어. 여기 내 초콜릿 막대 아이스크림이야. 아주 끝내주게 멋져 보여. 이 맛을 봐. 내 노력이 헛되지 않는 것 같아. 정말 멋진 계획이야. 대단하다. 내 스스로도 너무 놀라워. 나도 핥아먹고 싶어. 정말 맛있다. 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제시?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가 조금 먹었다고 생각해? 이건 뭐야?
멈출 수가 없었어. 이렇게 조금 남아서 아쉽네. 이건 한꺼번에 먹어야지. 이 막대는 더 이상 필요 없어. 쓰레기를 버릴 필요는 없어. 네가 다 먹었으면 이제 내가 먹을 차례야. 시작한다. 아주 맛있고 재미있을 것 같아. 언제나 도움이 필요하면 말을 해. 내가 함께 있어. 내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내 규칙이 아니야. 내가 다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 중요한 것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냥 인생을 즐기면 돼. 내가 맛을 즐기기 시작해. 이건 마음에 든다. 이 껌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았으면. 정말 턱이 조금 피곤한데. 네가 모든 쓰레기를 나에게 버렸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아, 미안해. 생각하지 못했어. 내가 모두 치워줄게. 잠깐만. 나에게 드라이기만 있으면 돼. 어려울 것 없어. 정말 기분 좋네. 내 머리카락이 바람에 너무 아름답게 날리고 있어. 이것 봐. 내가 말했잖아. 전혀 문제 없다고. 만약에 드라이기로 껌을 모두 녹여서 하나의 커다란 껌을 만들면 어떨까? 재미있는 계획이긴 하네. 시도해볼만해. 이제 성공했어, 모니카. 이게 보여? 멋지다. 이것 봐. 정말 끈적이는 껌이야. 넌 이걸 어떻게 먹을 거야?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 하지만 너 도움이 필요해. 이 껌을 깔때기를 통해서 내 입에 부어줘. 모니카, 아주 잘하고 있어. 계속해. 됐어. 껌이 다 끝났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내 속에서 뭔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 우와, 이런 풍선이 부러졌어. 제시, 우리가 모두 껌을 뒤집어 썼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 아주 멋진 challenge가 시작되고 있어. 나에게 주어진 것은 그냥 초콜릿이 아니라 레고 블럭 모양의 초콜릿이야. 내 앞에는 후바바 껌이 가득 놓여 있어. 내가 좋아하는 껌이야. 엠마, 네 초콜릿은 이 껌과 비교도 할 수 없어. 무슨 소리야? 내 초콜릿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다고. 놀랍게도 내 껌도 더 맛있어. 그리고 바로 당장 난 커다란 풍선을 불 수도 있어. 초콜릿으로는 그런 걸 못할걸? 봐봐, 엠마. 짜잔, 이걸 어때? 초콜릿에게도 장점은 있어. 예를 들면 이 블록을 이용해서 로봇을 조립할 수도 있고, 이것이 풍선보다 훨씬 더 멋있지.
어때? 멋지지? 어떻게 생각해? 이것 봐, 내가 만들었어. 넌 이런 걸 못 만들 거야. 무슨 말이야? 내 껌도 끈적여. 그래서 이걸로도 뭔가를 만들 수가 있지. 내가 지금 너에게 보여줄게. 네 눈앞에 가장 멋진 로봇이 만들어질 거야. 잘 되고 있어. 아주 멋진 로봇이 완성될걸? 어때? 봐봐. 넌 이런 건 꿈도 꾸지 못할 거야. 우와, 정말 만들어지고 있네. 아, 베티, 네가 원했던 거야. 로봇 전쟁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좋아, 내가 질 줄 알고? 자, 받아라. 아니, 네가 받아. 너 이 녀석. 넌 끝이야. 엠마, 내 로봇가 있는 힘을 다해 너를 공격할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내 로봇이 더 세다고. 네가 내 로봇을 망가뜨렸어. 너 부끄럽지도 않아? 뭐야, 로봇이 완전 망가졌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이긴다고. 뭐야, 나 정말 속상해. 난 이제 어떡해. 무슨 일이야? 맞아. 이건 아직도 믿기지 않게 맛있는 초콜릿이야. 왜 이걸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우와, 내 앞에 풍선껌 자판기가 있어. 엠마, 너에겐 뭐가 주어졌어? 나에겐 초콜릿 분수가 있지. 무엇보다 이것도 아주 아주 멋있어. 내가 먼저 내 초콜릿을 먹어봐도 네가 반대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맛이 어떤지 정말 궁금해. 이건 정말 믿기지 않아. 난 이 초콜릿을 끝없이 마실 수 있겠어. 하지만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하나 있지. 지금 내 손가락을 초콜릿으로 만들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초콜릿이 빨리 제 시간에 식도록 초콜릿을 불어줄 거야. 이럴 수가. 됐어. 이제 만들어진 초콜릿을 먹으면 돼. 맛있는데? 아야! 아프네. 초콜릿 속에 내 손가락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깜빡 잊고 있었어. 바보처럼. 좋아. 이제 내 껌을 먹어볼 차례야. 빨간색 껌부터 먹기 시작한다. 분명히 이건 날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이걸로 커다란 풍선을 불 수가 있을까? 빨강색이네. 맛있어.
별로야. 하지만 이것이 끝은 아닐걸? 다시 해봐야지. 베티, 이것 봐. 우리 앞에 팝핏이 하나 있어. 이걸 틀로 사용해보는 건 어때? 이걸 이용해서 내 껌이 안에 들어있는 초콜릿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껌들을 팝핏의 버튼 안에 집어넣어야 해. 됐어. 이제 네 초콜릿을 여기 부을 차례야. 아끼지 말고 있는 것 모두 부어. 당연하지. 그렇게 할게. 다 됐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그래, 가장 어려운 시간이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오, 됐어. 이것 봐, 단단해졌어. 베티. 맞아. 그렇다면 이제 팝핏에서 꺼내도 되겠네. 자, 해보자. 우와, 이것 봐. 베티, 너와 내가 아주 멋진 것을 만들었어. 맞아, 정말 멋지다. 엠마, 나도 네 말이 완전 동감이야. 이제 이 맛있는 것을 먹어볼 시간이네. 우와, 정말 맛있다. 풍선껌과 초콜릿이 이렇게 잘 어울릴지는 나도 몰랐어. 이번에는 내 앞에 주시 후르츠 껌이 가득 놓여 있어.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껌 중에 하나지. 나에게는 커다란 초콜릿 잼이 주어졌어. 뭐부터 시작할까? 내가 알아. 내 껌부터 시작해야 해. 난 정말 빨리 이 주시 후르츠 껌을 먹어보고 싶다고. 난 오랜만에 이걸 씹는 거야. 정말 기대돼. 이것 봐. 얼마나 껌이 기다란지. 나에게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 있어. 내가 바로 하려고 하는 거야. 먼저 상자 안에서 껌을 모두 꺼내고 이걸 안이 깊은 그릇에 모두 집어넣는 거야. 잘 봐. 이제 껌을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을 수가 있어. 꼭 라면을 먹는 것처럼. 이러니 훨씬 더 재미있네. 정말 달콤하다. 그런데 껌이 너무 길어. 내 입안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 항상 옆에 친구가 가위를 가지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지. 난 대기하고 있어. 고마워, 엠마. 이제 커다란 풍선을 불어볼 시간인가?
우와, 이런 결말을 예상하지는 못했는데. 조심해. 이 풍선이 어디를 때릴지 몰라. 미안해요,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될지 정말 몰랐어요. 아, 엠마, 이제 네가 초콜릿 잼을 먹어볼 시간이야. 어서. 맞아. 내 풍선 때문에 내 초콜릿 잼에 대해서 잊고 있었어. 뭐부터 먹을지 고르지 않을 거야. 한꺼번에 시작할 거라고. 초콜릿 잼을 손가락으로 먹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일은 없어. 이게 가장 재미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호호, 맛있다. 모든 손가락으로 초콜릿 잼을 먹을 수가 있어. 당연히 이건 너무나 맛있지. 하지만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더 있어. 손가락에 묻은 것을 닦고 식빵을 가득 꺼내야 해. 이 식빵에 초콜릿 잼을 바를 거야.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큰 초콜릿 샌드위치를 만드는 거지. 다 된 것 같아. 초콜릿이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 그래도 나에게는 커다란 샌드위치가 있어. 이걸 어떻게 먹지? 다시 손을 사용할 수밖에 없겠네. 물론 이건 그렇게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믿기지 않게 맛있어. 오, 안 돼. 샌드위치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나도. 어때, 엠마? 샌드위치 맛있었어? 하하하, 이제 네가 샌드위치처럼 생겼어. 이리 줘봐, 내가 먹어보게. 그래. 정말 맛있다. 내가 말했잖아. 내 몸에 붙어있는 초콜릿 샌드위치를 먹어야 할 것 같네.